독특한 맛과 향을 가진 허브의 한 종류인 깻잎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채소퀸입니다. 깻잎의 종류가 여러 가지 있는데요. 각각의 이름과 쓰임새 한번 알아볼게요. 첫 번째, 묵구깻잎. 깻잎을 수확 후 10장 정도 반으로 접은 후 살짝 묶어 놓은 것을 말합니다. 마트에서 흔히 볼 수 있어요. 두 번째, 찹찹이 깻잎입니다. 이 깻잎은 차곡차곡 담았다는 의미로 종류에 따라 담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2kg 깻잎 박스에 담아오면 2kg 찹찹이, 4kg 깻잎 박스에 담아오면 4kg 찹찹이, 1kg짜리 박스에 담아오면 벌크라고도 하고 1kg 찹찹이라고도 합니다. 2kg짜리나 1kg짜리는 보통 밑반찬으로 간장에 절여 먹기도 하고 된장에 들어가는 경우도 있는데 특유의 구수한 맛이 난답니다. 깻잎 김치를 담아 먹기도 하고 깻잎 전이나 깻잎 튀김의 용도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일반적으로 돼지고기가 같은 기름기가 많은 음식을 먹을 때 체내 콜레스테롤의 흡수를 억제해 성인병 발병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소고기를 먹을 때 비타민 A와 C가 함유돼 깻잎을 먹으면 부족한 영양소를 채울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봉지깻잎인데요. 봉지깻잎은 추부지역과 금산지역에서 생산됩니다. 주로 생산되는 그 종류에 따라 일반 봉지, 유기농 봉지, GAP 봉지, 무농약 봉지 등 여러 이름이 있어요. 봉지 안에는 30장 정도 들어있고요. 쓰임새는 찹찹이와 여느 깻잎들과 동일하게 사용합니다. 이런 봉지 깻잎들은 마트에서 선호한답니다. 소분의 용도가 편리하기 때문이죠. 여러분들도 마트에 가서 한번 사보셨을 거예요. 네 번째, 순바라입니다. 보드랍고 작은 어린잎들을 모아서 나물볶음이나 샐러드나 무침의 재료로 활용하는 순바라예요. 국내 농가 지역에서 자란 깨수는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주로 어린 순바라는 학교 급식이나 관공서에 자주 들어갑니다. 그만큼 우리에게 필요한 영양소가 많다는 얘기겠죠? 오늘 저녁 여러분들도 순바라를 이용한 저녁 반찬 해보시면 어떨까요? 순바라는 어린 잎들을 모아둔 것을 말하고요. 이번에 보실 것은 잎바라입니다. 잎바라는 잎이 넓은 것을 모아둔 것을 말합니다. 꼼장어나 돼지등뼈, 닭발볶음, 곱창 등과 같은 특유의 냄새가 강한 음식을 조리할 때 냄새를 깻잎의 향으로 억누르고자 집어넣기도 합니다.
피부 개선이나 미백, 치매 예방에도 우수한 효과로 알려져 있어요. 항산화 항염을 하는 베타카로틴도 풍부합니다. 이처럼 식탁 위에 보약 같은 깻잎을 반드시 꼭 쟁여두고 먹어야겠죠? 문의사항이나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아래에 링크를 걸어둘게요.